내 영상 보러 왔구나. 응?
에클레어?
달달한 거 먹어야 돼, 아니 달달한 거.
마카롱! 마카롱!
마카롱.
머랭, 머랭. 와.
뭐래?
야, 봐, 저거 봐. 야, 한 입 가득 넣으면 대단한 입안에 퍼지는 거 아니야, 어? 이야, 어우, 위에 그냥 소스 그냥 쫙 해가지고. 이야. 와, 이거 뭐야?
이야.
슈가 파우더.
우와.
우와. 야, 이거 햄버거 아니야?
아, 예뻐라.
예쁘다, 근데.
이쁜 건 맛있다. 어우, 저의 가운데 호빵맨.
호빵맨이네. 아. 질투 아니야, 질투? 어? 질투. 잘못 썼네.
놀라운 마카롱! 아,
간식 너무 좋아.
와!
와.
직접 공수해 왔습니다.
아, 예쁘다.
예.
맛별로 있나 봐요.
자, 맛별로 쫙 있고 종류별로 있고 가나 쇼콜라, 그다음 치즈케이크, 얼그레이, 티라미슈, 황치즈 초코, 바나나 브라우니, 크림치즈, 딸기 쇼콜라까지.
티라미슈,
아, 맛있겠다.
우유!
그래.
우유!
이러면 먹을만
어, 우유
이러면 먹을만하지.
이러면
좋지.
자,
바나나 브라우니를 선택하겠습니다.
바나나 브라우니 선택! 네. 아, 진짜 디저트 카페 오신 분 같아. 느낌에. 어. 딱 낮에.
냄새, 냄, 냄새 안 나. 오버하지 마.
바나나 냄새 나.
오버하지 마. 마카롱 냄새 안 나. 잘.
냄새 나요. 머랭 때문에 납니다.
나요.
납니다, 선생님.
많이 나진 않는데.
아, 나요. 선생님, 나요.
아, 나는 좀 생각 사실 방송했으면 좋겠어.
아니, 진짜 나요.
야, 무슨 김치찌개도 아니고 이렇게 무슨 냄새 난다 그러니까.
나지. 그래.
나도 냄새 잘 맡아.
어, 사진까지 너무 이뻐서.
방송 중에 에스엔에스용 사진 찍는 사람 나 처음 봤어. 그것도 야외 녹화도 아니고 스튜디오 녹화인데.
놀라운 토요일 맞네.
네, 맛있게 먹어야 돼.
아니, 이게 아내가
나래?
떨어진 거 먹으려고. 오.
크림이야, 크림.
바로 만들었어, 바로.
그냥 먹고 반에 우유 찍어 먹어.
오, 냄새. 진짜
어머, 냄새 좋다니까.
이제는 나.
아니, 아까 났었어.
아니, 아니, 이게 누르면 나.
우겨.
네가 지금 우기잖아.
우기잖아, 지금.
사실 방송하자.
사실 방송하고 있어.
어머니가 보신다, 어머니가.
우리 엄마 맨날 봐.
어머니가.
우리 엄마 맨날 봐. 어, 진짜.
아유.
봐봐, 향이 어떤데?
냄새 나요, 안 나요?
어? 나 여기 코 닿았어. 어? 나 여기 코 닿았어.
아, 헤이!
여기 내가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그 코 방법 좀 그만하세요.
아, 코가 닿아서 내가 먹어야
오케이, 그 부분만, 코 단 부분만. 어.
맛있나 보다.
야, 우리가 먹던 마카롱이 아니네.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 안에 거가 뭐가 있는 거야. 이 머랭이, 그죠?
그렇지.
어.
음냐 음냐 하면서 먹어. 음냐 음냐.
그래.
진짜 맛있을 때 자꾸만 인상을 쓰게 돼.
난 인상 써요.
치즈케이크 약간 그런 맛이야.
오. 향수 냄새.
아우.
어. 아. 예.
이게.
나 어, 따라가는구나 냄새. 어우, 오. 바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먹어.
야, 이건 재벌 아니고서 한 번에 못 먹는데 와.
재벌.
음.
와우. 어때?
꼭 반씩 드세요.
반씩 잘라 먹어.
지금 마카롱 세 개입니다.
아.
준비됐죠?
얼그레이 남았죠?
얼그레이 남았어요.
얼그레이 있어.
아,
그래, 얼그레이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얼그레이
얼그레이 진짜 맛있어.
얼그레이? 얼그레이?
얼그레이.
얼그레이가 맛있겠다고?
얼그레이 좋아하죠.
야, 나 진짜 미치겠네.
얼그레이 좋아하죠.
야, 나 진짜 미치겠네. 뭐뭐 남았다고? 얼그레이랑 뭐?
얼그레이.
뭐
얼그레이 크림치즈 딸기 쇼콜라.
와, 넌 어떻게 크림하고 딸기를 버리고.
아, 얼그레이 맛있어.
야, 얼그레이 더 먹어라. 나 안 먹는다. 얼그레이 나 안 먹어. 딸기랑 크림 있는데 지금 어떻게 얼그레이를 먹습니까?
자, 어때요? 얼그레이 맛있지?
너무 맛있어.
맛있어, 얼그레이.
그 케이크, 얼그레이 케이크 맛 나요.
어, 어.
안 먹어봤어.
근데 진짜 부드럽지 위에.
맛을 몰라, 맛을 몰라.
좀 봐요, 그래도 먹는
안 먹어봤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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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봐.
그러니까 어, 부럽지도 않네.
아, 아니, 정도 안. 안 불어, 안 불어.
어.
써요. 맛을 모르니까.
써, 써, 써.
모르는 맛인데 뭐.
치즈가 진짜 있어.
아.
진격의 거인이 햄버거 먹는 것 같다.
진격의 거인이?
네. 진격의 거인이
진격의 거인이 햄버거 먹는 것 같아.
아.
좋아, 좋아.
틀리질 않아.
와, 진짜 예쁘다.
가나 슈무스. 슈무스가 뭐야?
어?
맛있는 거야? 슈무스가 뭐야?
슈무스는 모르겠는데.
마늘 아니야? 아, 마늘이구나.
어, 하얀 초콜릿.
젤라틴이 뭐야?
아, 맛있겠다.
와,
귀엽게 생겼네.
아, 진짜?
이야, 예쁘다.
아, 간식 와.
우와.
맛있겠다. 커피랑.
피오스입니다. 피오스. 와! 크림!
나이스!
크림이 숨어 있었어. 오렌지 가나슈 무스. 오렌지 가나슈 무스. 아우, 간식 뭐 깜짝이야.
너무 예쁘게 생겼어. 여기 근처에 갖다 대면 아직 시원해.
어, 차갑구나.
진짜 이거 안 드시면 진짜.
빨리 먹어야 되겠다.
와.
슈크림빵 같은.
그죠, 그죠. 그렇게 그렇게 된다니까?
야, 음, 이거 차가울 때 먹어야 되겠네, 진짜.
무조건 차가울 때 먹어야 돼. 지금 하나 가져가시면 됩니다.
야, 눈치가 빠르네. 힌트를 줬어, 옆에서. 아, 피오가 하나 가져왔어.
오케이. 갈라 먹어야지.
너무 얼었나 보다.
진짜 어디서
얼었다, 얼었어, 얼었어. 아, 비슷하게 생겼더라, 비슷하게 생겼더라.
어떤 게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아, 버섯 칼국수 다음에 딱 좋은 거죠. 초코 크런치 딸기 스무디.
아, 스무디 정말 좋아하는데요, 스무디.
시장으로 한번 떠나가 보시죠. 놀토
나이트! 오케이.
아, 맛있어. 아, 그러네.
되지 마, 되지 마, 그래.
아, 이거 무조건이죠, 이거. 너무 맛있어.
진짜 지금 먹으면 딱이다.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오.
아, 대박.
어, 저것만 따로 사고 싶다.
이게 바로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겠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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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와, 이거 무조건 대박이다, 이거. 아.
아, 맛있겠다.
와. 당황스럽죠, 살짝.
아, 오늘 디저트로 flex할 시간 방금 도착을 했습니다. 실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빨리 먹어야 돼, 녹아.
그래, 그래.
야.
스무디는 와, 밑에 얼음을 깔았네.
얼음으로, 밑에 얼음으로 온도를 딱 맞춰드렸습니다.
인정, 인정.
아.
성공하는 사람하고 못하는 사람하고 딱 그 디테일 차이. 디테일 차이.
아, 디테일. 어, 명언, 명언.
아, 저희는 성공, 성공.
어, 성공, 성공.
어, 성공. 예. 자, 문세윤 이제 나옵니다.
어. 어.
오빠 어디 갔다 왔어?
어휴, 오늘 간식인가 보네.
자, 오늘의 간식.
맛있겠다. 아, 이거 먹으러 왔다, 이거 먹으러.
아, 근데 왜 이렇게 똑똑해졌어?
어떻게 된 거야?
가실 분이 가셨어요. 어, 빨리 노잼 분이 가시는 게 우리 또 즐겁게.
오케이.
박수 한번 치죠.
오케이, 오케이,
예. 자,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파이팅!
자, 지금 춤 성공, 춤 성공. 아니, 트로트 이게 어떻게 돼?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그동안 우리 놀토에서 볼 수 없었던 춤입니다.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비슷한데?
어, 맞박이에요, 맞박이? 어, 어, 맞박, 어, 맞박이.
구나, 이게.
맞박이었네.
자, 다음 문제. 그래놀라 씨, 그래놀라 씨. 머리가 많이 좀 틀어진 것 같아요. 똑바로. 예. 네, 똑바로.
애들, 애들 간식 줘야지. 빨리 맞춰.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자, 오늘의 간식은 아주 매력적인 간식, 뭐 아까 뭐 살짝 살짝 보이던데요.
아, 바나나, 바나나 푸딩입니다.
아, 바나나.
아, 아, 이거
오.
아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
최고지.
과연 그 간식이 나올지 시장으로 한번 떠나가 보시죠. 놀토 나이스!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와, 이거 진짜.
진짜 맛있네.
와, 맛있을 것 같아. 와, 이거는 진짜 못 먹은 사람 되게 불쌍하다. 와, 대박이다. 와.
아유.
달달한 바나나 푸딩 먹고 바나나.
바나나. 와우. 자, 이건 진짜 무조건 먹어야 돼.
무조건 먹어야 돼.
무조건 먹어야 돼. 와!
처음 봤어, 저런 라면.
일 등이에요.
일 등!
일 등이에요. 와.
편의점에 파는 라면으로 나오는 거야?
아니, 모든 게 나와.
거의 이빨, 예, 예.
이, 이, 이.
음.
자.
동현이, 동현이 또 제일 좋아하는.
아, 그 맛이죠.
무조건 먹을 수 있다. 할 수 있다.
안 가봐.
할 수 있다.
생겼어.
코코넛 향. 저도요.
오. 이게 쿠키가 들어가.
진짜 맛있겠다. 빨리. 제일 커. 빨리.
야, 이를 사용하지 말고 혓바닥과 입천장으로
눌러서.
그냥, 그냥 저기다 혀를 박고 싶다 이렇게. 혀를 박고 싶다 이렇게.
맞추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맞추면.
오케이.
충분히. 자.
감사합니다.
아, 부러워.
아, 코쿤이 제일 많은 양의.
아 이거 아, 얘 진짜 좀 무식한 애인데. 많은 게 없는 친구인데. 아.
아, 근데 아까 햄버거보다 이거 더 먹고 싶다 그랬어.
혀를 받고 싶다라고
좋아하시네.
고급, 고급졌어.
너무 맛있지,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이건 찐이야.
이건
야, 이건 진짠데? 얘 이 눈은 진짠데?
아, 저 순수.
아니, 바나나를 되게 좋아해.
손 떨려요.
손 떨리면 진짜 맛있는 거야.
함께 외칠까요? 놀토 나이스!
야, 대박이야.
홀리데이.
딸기.
나를 기다려왔어. 처음 만난 그 순간처럼 다시 만난 너와 나.
오, 저거 뭐야, 저거?
맛있겠다.
저 빵 뭐야?
와.
오케이. 아, 나 저런 게 좋아. 어, 저 빵, 저, 오.
사이즈가 좀 있는데? 엄청 예뻐. 오.
크다.
와, 진짜 크다.
It's a holiday.
아, 이거는 무조건 먹어야 돼.
이거는 음료가 제공이 되는데 우유와 커피를.
아,
유승효 씨가 커피 좋아하시잖아요.
우유.
아, 우유.
우유. 우유.
Dirty sexy.
너무 섹시.
실망이다, 실망이야.
아,
진짜네. 이거 손 떠는 거 봐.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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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
저 유, 유승효 씨, 유승효 씨 입에 들어가는 것까지 보는 거는
입천장을 보셨어.
완전 맛있어.
부드럽지?
완전 부드러워.
어떡해, 맛있겠다.
자, 이렇게 해서 염정아 씨가 해냅니다. 해냅니다.
저 류승룡 선생님 많이 급하셔가지고 지금 검색해도 되냐고.
아, 네.
진짜 맛있다.
염정아 씨가. 어.
아, 맛있어요?
너무 맛있죠.
어때요? 너무 맛있죠.
너무
되게 고급지다.
여유가 생겼어. 아까
좋겠다.
좋습니다. 와. 이쪽으로 준비가. 노열이었습니다. 노열. 노열.
한방 웃음으로.
편하게 웃으시라. 편하게. 딸기가 들어간 찹쌀떡.
진짜? 맛있겠다. 한 이만했으면 좋겠다.
이만했으면 좋겠다. 간식 타임으로 떠나가 보시죠. 놀토 나이스!
논산 간식.
논간.
맞네.
뭐야? 되게 많다.
찹쌀떡 안에 과일들이 많아.
그렇지.
나 딸기, 나 딸기.
무조건 딸기지.
우와, 맛있겠다. 키위도 있어, 키위.
뭐 먹고 싶냐?
딸기.
딸기?
바나나 어울리지.
와.
아, 맛있겠다.
진짜 아, 이것도 맛있겠다.
저 크다, 저 크다. 아, 큰 거 먹어야 되겠다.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맛있겠다.
초콜릿이네.
초콜릿이라고 바나나.
어, 바나나 초콜릿이네. 와.
아, 맛있겠다.
대박이다.
어.
이거는 색깔
아, 너무 맛있겠다.
어휴. 난 딸기, 난 딸기.
어떻게 잘 자르지?
딸기.
얼음인가?
아, 나도 딸기 아니면 바나나인데.
바나나, 바나나.
딸기 하나 바나나. 딸가.
너무 맛있겠다는 그 간식이 논산에서 도착을 했습니다. 와.
그러면 뭐, 뭐, 뭐 먹고 싶은지 투표.
딸기요. 딸기.
바나나 있나요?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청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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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제일 많아요?
딸기랑 바나나.
딸기. 아유.
진짜 먹기만 해요, 형.
와. 와.
저, 저런 상황들이 굉장히 비호감으로
진짜 욕할 뻔했어. 와, 대박이다.
와. 근데 딱 넣자마자 딸기가 가득해요.
딸기 맛이 어때요?
청포도와 오미자차 그리고 뭐 맞췄죠?
탱크보이요.
탱크보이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자, 탱크보이 하나요.
저번에
탱크보이! 아! 마음껏 드시기 바랍니다.
청포도 골랐나?
청포도.
어,
아, 좋아요. 알았어, 알았어.
이번에 진짜 너무 빨랐다. 보인 거예요.
아, 목이 너무 아파. 아, 먹어, 먹어, 먹어.
이렇게 일본으로 빨리 나간 게스트가 없는데.
네, 두 개.
그럼 바꿔 먹을래요?
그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어? 뭐야, 청포도랑 뭐야?
한 입에 먹어야 돼.
아, 저 한 입에?
어, 아깝다.
시원해, 시원해요?
이게 청포도가 터지면서 앙금이랑 같이 이렇게.
아, 그냥 찹쌀떡보다 맛있어. 그렇게 과일을 넣어야 하는 이유가 있는 거야?
화낸 거 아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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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물어본 거야. 질문 질문.
한 맛을 좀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너무 달거나 그러면은.
너무 달.
근데 과일의 단맛은 그런 단맛이 아니라 상큼하고 네.
아, 그렇지, 그렇지,
계속 들어가는
말을 되게 잘하네.
하다. 하다.
오빠 좋아하는 사람.
콤 먹을래, 콤.
바꾸실래요?
도도. 아, 탱크.
탱크보다 보석이 낫지.
네.
탱크보다 탱크보다 보석이 나아.
아이스크림 별로야.
왜? 다 맛있지.
네, 이 음만 나와봐.
우리 바꾸자.
좋아요.
자, 어우 야.
세 가지 아니면 안 먹어.
귀엽.
손 안 들겠어.
아, 키 진짜 짜증나요. 왜요? 바꿨어.
딸기랑
아까 내가 예약해놨잖아.
그럼 맞추렴.
그래, 열심히 해.
자, 다음 문제.
와, 괜찮은데.
야, 어디 하드들이 까불어, 씨. 어. 야, 씨. 퍼먹는 거라고. 야, 퍼먹는 거라고.
훨씬 비싼 거야.
긁어 먹는 것들이, 씨.
딸기 지금 하나 남았어요.
어, 하나 남았. 딸기 하나 남았어. 딸기 먹고 싶은 사람 없지?
아! 아!
그럼 딸기 먹어야겠다.
딸기.
근데 깜짝 놀라게 청포도가 더 맛있어. 아, 진짜로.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자, 갑시다, 갑시다. 자, 일단은 딸기는 솔드 아웃. 딸기 솔드 아웃. 과연 어떤 간식이 나올지 만나 보시죠. 함께 외칠까요? 놀토 나이스.
야, 여전하구나, 누나. 여전해.
이것만 보지 않아.
무슨 맛이 달라나?
우와. 아, 저것만 먹고 싶다, 그냥.
맛있지, 말해 뭐해.
아, 홍시 좋아하는
우와, 홍시 엑기스만 저렇게 모아서 만드는 거구나.
나 간식, 간식 음악에 춤 처음 춰봐. 어? 간식 음악에 춤 처음 춰봐.
나랑 같이 따라해. 그래야지 카메라에 잡히는 거야.
와. 아, 맛있겠다. 이거 녹기 전에 먹어야 돼, 녹기 전에.
맞아, 맞아. 아, 이건 맛 없을 수가 없다.
맛있겠다. 맛있겠어.
아, 홍시와 잘 어울리네요. 예, 예 우리.
아, 아깝다.
와, 야, 오, 리듬이 좋아요. 오픈. 야, 일 번으로 맞춥니다. 일 번으로 맞춥니다.
야, 키가 오니까 뭐 혜리가 일 번으로 못 나가네.
몰랐어?
어, 아주 뭐.
알았지.
알았다고? 그럼 맞추지 그랬냐?
노래 부르고 있어.
먹어볼게.
그러면 원래 한해가 제일 스트레스 받는다 중간에서.
진짜 시원하죠?
어, 진짜 샤베트 같다 이거.
와, 네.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엄청 잘 어울려.
옛날 기억 때문에 서서.
조금 씻다 보면 홍시가 확 돌아요.
앉아서 앉아서. 옛날 기억. 옛날 기억. 앉아서 먹어야 되는데.
아, 앉아서 먹는구나.
옛날 기억 때문에.
서서 먹는 거 아니야? 야, 이게 몸이 기억해.
아, 서서 맨날 먹다.
아직까지 저거 진짜?
성공! 아, 이거야? 목이 이제 나온 업그레이드가 됐네요.
목이
어, 목이 많이.
이번에 나간다. 이번에 나간다.
이거 그냥 하는 거야?
언제까지 주는
이거 삼 분 동안에 좀 쉬어.
정답! 오!
이십 일
자, 끝났습니다.
오, 빨리 끝났네.
노래가 끝났어요.
빨리 끝났어.
끝났어요.
왜, 왜, 왜?
약간 식구들 오니까 좀 또 이게 좀 창피해가지고.
어, 식구들 오니까 창피해서.
안숙 카스테라?
처음 봤어.
처음 봤어요.
안숙 카스테라. 자, 과연 어떤 느낌의 간식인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놀토 나이스!
아, 이거구나.
야, 저건 맛있겠다.
아, 요 느낌, 요 느낌.
안 익은 거 아니야? 맛있겠다. 우유.
Right.
대박이다 이거 진짜.
맛있는 거 다 들어갔어.
아, 진짜 맛있겠다.
아하. 야, 사이즈가 엄청나요.
와, 저 일 인당 하나씩. 대박. 우와, 우와.
야.
아,
아, 그렇지. 어우야, 이게. 뭐야 이거?
어, 아니, 가장, 어, 다시 하수빈 씨.
완전 내 스타일이야.
하수빈 씨. 자, 여러분이 원하는 그 간식이 방금 도착했는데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저희가 요걸 이렇게 커가지고 하나씩 다 드립니다.
진짜 처음 보네.
와, 배불. 야,
일 인당 하나씩 다 들어가요.
항아리 카스테라.
꿀단지, 꿀단지, 꿀단지.
일 등급 우유까지 저희가.
대박.
와, 진짜 크다.
진짜 야, 네가 잡으니까 더 커 보여.
아유, 사이즈 엄청납니다.
얼굴보다 커. 얼굴보다 커.
자, 아 그만 좀 해요. 그만. 아니, 춤을 못 추니까.
아니 이거 왜 하는 거야 이거?
카메라 있어요.
어? 이거 왜 하는 거야?
아, 카메라. 춤 못 추니까.
직접 보니까 직접 보니까 꼴보기
무대랑 상관없이 그냥 추면 안 돼요 그냥? 아, 그렇게 해주세요.
아니 근데
아, 집에서 연습했는데. 아, 집에서 연습했는데.
집에서 연습했어?
도플갱어를.
네, 이것도 해보고 노래도 막 아무거나 틀어보고 그랬는데.
아니에요. 아직 기회 있어요.
초크다. 야, 진짜 많다.
와.
어이구.
이게 약간 커스터드 크림 같은 그런 느낌일 거야.
와, 나 이런 거 처음 보는데.
거기에 우유 한 잔, 우유 한 잔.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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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우유.
뭐야?
살짝 우유 촉촉하게. 싹 사라져.
와, 동현 오빠 이거 진짜 안 먹으면 오빠 일주일 동안 울 것 같아.
오케이.
너무 맛있어.
오케이. 우유.
이렇게 되는구나.
이게 온기 때문에. 아, 그렇죠.
찔러볼 순 없는 거죠.
찔러볼 순 없어요.
좀 있나 봐.
아니 근데 게, 게임 게임 빨리 하면 안 돼요?
게임.
지금 우리 두 분 익을까 봐 지금.
아 지금 우리 애기가 지금 이거 가고 있잖아요.
애기가 이거 가고 있대. 자, 애기들 익기 전에.
어, 저거 보고 싶어가지고.
진짜요?
단편도 봤어요.
어머, 너무 감사합니다.
아우, 부드러워.
아니요.
어우.
그 상태로.
너무 맛있어.
어우, 너무 부드러워요.
어머나.
빨리 게임을 안 하시면 이거 다음으로 어. 넘어갈 거예요.
빨리 자자자자.
헤이, 헤이, 애기들이
우리 온도, 온도에
우리 애기들이 몇 개 안 남았어요 지금.
애기들이 비명 지르고 있어 지금.